자, 안녕하세요. 북소년 카페 여러분. 자, 오늘은 신라시대 그 시대 구분 관련된 내용을 이제 볼게요. 자, 신라시대 시대 구분은 02년도하고 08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한 10년 전에 나왔던 문제예요. 근데 이제 최근에 10년 전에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문제가 나올 때가 됐어요. 자, 그럼 신라시대 구분을 할 때 주요 책으로 사용한 것은 당연히 삼국사기하고 삼국유사죠. 그래서 삼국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성골, 진골, 진골, 네모난기 진골, 무열기 진골 이런 식으로 해서 혈통을 타서 기준을 나눴죠. 혈통을. 자, 근데 삼국유사는 그 왕명을 가지고 이제 기준을 나눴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고유왕명, 우리가 이제 거칠부, 이사금, 금금 이런 것도 있죠. 예, 이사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마디간 이런 것들 사용했던 게 상고시대. 그러니까 헛것에부터 해갖고 이렇게 눌정 이전까지 이렇게 이제 있고, 그다음 불교식 왕명은 법흥왕과 진도왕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가 이제 불교식 왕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식 시호제도를 사용한 것이 무열대무죠. 이런 식으로 해서 상고, 중고, 하고 이렇게 이제 나누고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하나하나 좀 분석을 해볼게요. 자, 삼국사기를 보죠. 일단 삼국사기에 보면 상대의 성골이 집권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성골, 진골 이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성골이 뭐고 진골이 뭐냐, 그 기준 가지고 학계에서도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문제는 나오진 않아. 성골과 진골의 어떤 차이점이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진 않지만 대부분 학자들은 성골이나 진골이나 빨라야 4세기, 그 다음에 보통 6세기 때 형성됐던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보면 성골이 헛거세 때부터 있었다. 예, 요거 좀 말이 안 되죠. 예, 거서간 때 헛거세 때부터 있었다는 거는 뭐냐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삼국사기가 저본으로 했던 책이, 그러니까 삼국사기는 이제 2차 사료죠. 신라가 망한 뒤에 수백 년 뒤에 만들어진 사료야. 예, 그래서 뭔가 책을 참고했겠죠. 그 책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듣고는 거칠부가 쓴 국사란 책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거칠부는 진골 출신이고, 진골 출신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마치 헛것에부터 성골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기술했을 것이다. 역사를 왜곡한 것을 삼국사기가 그걸 썼을 것이다. 근데 그럼 진골 출신이면 진골 위주로 쓰지 왜 성골 쓰냐? 왜냐면 진골 중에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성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성골 높여야지 진골도 같이 높일 수가 있거든요. 예.
자, 근데 이런 그 성골이 왕이 됐던 시기가 끝난 시점이 무열왕이에요. 무열왕. 예, 요 부분 좀 뒤에 얘기할 텐데, 자, 무열왕 때부터 이제 중대는 지금 왕권이 전제화됐던 시대라고 이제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성덕왕부터 경성왕까지는 하대로서 왕위 쟁탈이 심하고 호족세력이 성장한, 그 신라가 망하기 시작한 그런 그 시절이죠. 그래서 예전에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왔냐면 무열왕의 집권 시기에 이제 그 의미를 성골에서 무열왕의 진골로 변화되는, 상대에서 중대로 변화되는 이런 문제들이 한번 나왔고요. 삼국유사를 보죠. 삼국유사는 고요 왕명 시대를 상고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이제 이사금이나 그 다음에 마립간, 예, 자, 이런 등등, 거서간 등등, 차청웅 이런 것들을 사용했던 것이 이제 고요 왕명 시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신라가 불교를 이제 진흥시키잖아요. 그래서 불교식 왕명을 사용했던 시대 이런 게 있고, 중국 시대. 그 다음에 중국식 시호를 실시했던 시대가 이제, 근데 중국식 시호를 처음 사용했던 사람이 무열왕이에요. 예, 무열왕. 시호는 뭐냐? 시호는 왕이나 황제나 신하가 죽을 때, 유명한 사람이 죽을 때 거기에 그 사람을 평가해서 후대 사람들이 붙이는 명칭이 시호거든요. 중국에서 이제 시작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무효는 그 당시 이제 사용했던 게 아니라 죽은 후에 붙였던 거죠. 예. 그래서 이 중국 시호 제도를 이제 처음 사용했고, 여기에 더 얘기하면 우리가 무열왕 하기 전에 좀 앞에 땡땡이라고 좀 빠진 게 있죠. 태종 무열왕 이렇게 되죠. 태종 무열왕. 그러면 요 태종이라는 말은 뭘 이제 종자를 썼으니까 조종제, 묘제를 사용했던 거야. 시호하고 묘는 다르죠. 시호는 죽은 후에 뒤에 있는 사람들 평가해서 붙인 거고, 묘라는 거는 평가는 의미가 있지만 좀 사용 용도가 달라. 이거는 보통 왕이라든지 황제가 죽으면 능에 묻히죠. 육신은. 근데 신은, 정신은 어디에 묻히냐면, 보관하냐면, 영혼은 그 당시 왕 같은 경우에는 종묘에, 그 다음에 그 황제는 태모에 모셔놔요. 그러면 그 신주를 이제 모셔놓을 때 신주 앞에 이름을 붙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제 묘를 사용해. 태모나 묘, 종묘, 그에 사용했던 호다, 이름이다. 그 의미야. 그래서 이 묘제는 황제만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천자만. 그래갖고 이제 그 기원을 보면 주나라 때부터 사용했다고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상례화된 거는 언제 때냐면 당나라 때부터요. 그래서 당나라 때 보면 앞에 있는 왕들은 시호를 붙이지만 우리가 호칭할 때 당나라 때부터는 명나라 이전까지는 뭐예요? 주로 묘를 쓰죠. 묘를. 그래서 그때 통일신라도 이 무열왕에다가 호를 좀 붙여주자. 예, 묘를 태종 무열왕이라 불렸어. 태종 무열왕. 예. 그래서 당나라 태종 있죠? 그와 비견한 인물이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좀 약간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게 좀 뒤에 이제 기사에 나오는데, 신문왕 때 우연찮게 이제 중국 사신이 와갖고 이걸 보고 좀 지적을 했나 봐. 그래갖고 이제 그때 이제 뭐 이게 타협받는지 그때 태종 무열왕 때만 그 묘를 사용하고 그 뒤에 왕들은 그냥 시호만 사용했어요. 네. 그러다가 고려 조선 때 들어오면서 이제 묘를 이제 본격화 사용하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특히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자칭 제후국임에도 불구하고 이 묘제를 실시했어. 예. 그게 약간 좀 그런데, 그래갖고 이제 요 내용 좀 기억을 해주시고, 시호와 묘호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려나 조선시대 시호는 중국 측에서 받거나 우리가 이제 올리는 경우도 많고, 묘호는 우리가 이제 올렸죠. 요거는요. 자, 그러면 이제 삼국사기 삼국유사 이렇게 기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잠깐 이제 기본 강의 내용을 좀 보고 좀 보충하면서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예전에 시험 문제 나온 게 무열왕의 집권 과정에서 이제 나왔는데, 자, 무열왕은 이게 그의 그 할아버지 진지왕이 쫓겨났어요. 그래갖고 이제 왕권이 동률계로 넘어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지가 약했죠. 예. 그래서 그 아웃사이더였어. 권력층 밖에 있었던 사이죠. 인사가 아니었어요. 자, 김유신도 마찬가지죠. 김유신도 말이 진골이지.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은 금관가야 출신으로서 편입된 인물이기 때문에 이제 정통 신라 귀족, 진골 귀족부터 이제 뭐냐면 천대시 받았어. 자, 인싸가 아닌 그 두 명의 아웃사이더가 무열왕과 김유신이 짝짝꿍해서 뭐냐 힘을 합쳤죠. 그래서 무열왕은 외교로, 그다음 김유신은 군사적인 능력으로 통해서 힘을 합쳐서 새로운 신흥세력들이 형성됐어. 그래서 신흥세력들이 형성됐고 이제 구세력과 대응하는 과정에서 이 신흥세력이 구세력을 이제 제거하고 결국에는 집권을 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요 내용들 파악을 해두시고, 요게 이제 밑에 보면 구혜왕, 김무정, 김서형, 김유신, 이런 그 김유신의 집안 계보들이 쭉 나오는데, 그 중에 좀 기억을 하는 인물은 김무적이죠. 예. 김무적은 성왕을 간산성 전투에서 격퇴시킨 인물이야. 잡아서 죽였죠. 자, 그래서 이제 유명한 사람인데, 자, 그래서 이제 무열왕 때 들어와서 이제 업적을 보면, 김춘추의 업적을 보면요, 김유신과 함께 그 무열왕 말기 때, 성덕왕 말기 때 일어났던 비담의 난을 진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군대를 동원해서 그냥 진동왕이 죽으니까 알천에게 막 압박을 해서 왕위를 계승했죠. 요 부분이 시험 문제에 나와요.
이 부분이. 알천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이제 호랑이를 맨주먹으로 때려잡을 사람이었는데 젊었을 때는. 근데 자기가 덕이 없다고 양보를 했어. 이걸 그냥 보고 아 덕이 없으니까 양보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그냥 알천이 힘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추천을 받는다고 왕이 되면 언제 쿠데타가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차라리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냥 무령왕한테 왕을 바치는 게 낫죠. 왕위를. 자, 하여튼 요 내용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중국 시호제도가 실시됐고 유교정치를 표방했다는 거, 갈망제도를 폐지하고 요거 기억을 해두셔야죠. 왕통이 성골의 무령기 진골로 전환됐다. 그래서 이 말은 이제 종전의 구세력을 제키고 새롭게 형성된 김유신과 그 당시 김춘추 세력의 신흥세력들이 결국엔 권력을 장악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좀 계보를 볼게요. 아까 이제 성골과 진골에 대해서 기준이 여러 가지 설이 있다고 했죠. 다만 이제 여기에서는 교과서 관점에서 좀 얘기를 할게요. 자, 교과서에서는 여기 보면 이제 그 동률과 이제 사륜계 이렇게 이제 두 개 계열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동률 사륜 해가 이제 진흥왕의 두 아들이죠. 자, 근데 이제 처음에는 금률, 그러니까 사륜인 그 진지왕이 왕이가 됐어. 이 진지왕이. 근데 진지왕이 무능하고 여자와 탐닉해가지고 바람이 나갖고 쫓겨났어. 그래서 결국에는 그 동률계, 동률은 이제 태자시대 죽었어요. 그 아들이었던 진평이 왕위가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진평왕 입장일 때는 요 금률계가 사륜계가 다시 집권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동률계를 이제 성골, 성소원 뼈다귀, 그 외의 집안은 진골 이렇게 차별화시켰어. 예. 이게 하나의 관점이에요. 교과서 관점이고. 자, 근데 아들이 안 태어나는 거야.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그 여자 딸딸딸이죠. 기록에 보면 3명이 있다고 하고 4명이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그 성덕왕이 이제 왕이 됐어요. 성덕왕인데 요 애들 밑에 아들이 있을 거라고 추정하지만 그 여자의 그 계열, 그 모계 쪽에서는 인정을 안 해요. 모계에서. 그러니까 인정받지 못하고 결국에 그 성덕왕의 사촌 동생이죠. 진덕왕이 왕이 되죠. 원래는 이제 김춘추가 왕이 될 수 있었는데 눈치가 보여갖고 이제 진덕왕을 내세웠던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쫓겨났던 진지왕의 손자였던 김춘추가 왕이가 됐던 거야. 그래서 이제 요 성골계통, 동률계통 성골에서 다시 금률계통, 진골계통으로 넘어갔다. 그렇게 이제 보는 관점이 있어요. 보는 관점. 근데 이것도 하나의 관점이지 이 성골과 진골의 구분점이 꼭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의 관점이에요. 성골과 진골의 구분은 하나의 관점이지 절대적인 관점은 아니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골이 뭐고 진골이 뭐냐 이런 식의 문제는 안 나온다 그거죠. 예. 자, 그러면 기출문제를 이제 풀어볼게요. 기출문제, 관련된 기출문제. 자, 몇 페이지 표시려면 15페이지 펴보세요. 2편.
자, 신라에서 삼국사기 상대 그리고 삼국유사는 중고 요 시기를 구분된 시기를 이렇게 있거든요. 아까 이제 삼국유사하고 삼국사기의 구분 내용을 이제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러면 일단은 한번 여기 보죠. 상대. 상대. 자, 상대는 여기 헛것에부터 해서 진동왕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중고 시기. 네, 중고 시기는 어디에서 어디예요? 예, 중고 시기는 법흥에서 진덕여왕 때까지요. 그러면 요 부분이 겹치는 거죠. 요 부분이, 예, 요 부분이 겹치는 부분을 찾으시면 되는데 답이 어디예요? 2번이죠. 예, 2번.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볼게요. 2번 문제. 자, 다음은 고려시대 편찬 두 역사책에서 신라사를 각기 세 시기를 구분한 걸 합쳐서 도표한 것이다. 자, 가를 하나의 시기 놓을게. 법흥왕에서 이제 무령왕 때, 이때 하나의 시기로 설정한 책 이름과 그 설정 기준을 쓰고, 나시기, 무령왕과 성덕왕 때 육부의 성격을 쓰시오. 이렇게 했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중에 여기 가시기라고 했죠. 네, 가시기. 법흥왕부터 무령왕 이전까지, 그러니까 진덕여왕 이전까지, 이게 진덕여왕까지를 하나의 기준으로 설정했던 거, 예, 중고기로 설정했던 기가 뭐죠? 이건 삼국유사죠. 삼국유사. 설정 기준은 아까 이제는 뭐예요? 요 그 중고기 때는 뭘 기준으로 한 거예요? 네, 불교식 왕명. 불교식 왕명. 아이고. 네, 불교식 왕명. 네, 불교식 왕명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눴어요. 예, 그래서 불교식 왕명을 사용했던 걸 중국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나시기에 무령왕과 성덕왕 시기 때 그러니까 성덕왕 이전이죠. 이제 성덕왕까지니까 이제 하대 비슷하죠. 성덕왕 때부터 하대니까. 육부의 성격을 쓰시오. 자, 이때는 중대죠. 중대. 중대 특징이 뭐죠? 예, 중대 특징은 전제왕권이 강화된 거야. 전제왕권. 예, 여기 정확히 말하면 혜공왕 때인데 여기는 좀 약간 잘못 나오는지 아니면 성덕왕이 실제로 무령왕의 그 김씨세력이거든요. 그래서 학자마다 이제 여기도 성덕왕까지만 중대를 보는 학자도 있어서 그렇게 써놨는지, 하여튼 요때 이제 전제왕권이 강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육부의 성격도 달라져. 원래 이제 육부가 형성됐던 시기가 학자마다 다르지만 5세기 후반에서 대개 6세기 초반 정도 이렇게 보거든요. 그때 이제 성립될 때는 정치적 집단의 성격이었어요.
여기 주의해야 할 거는 부는 우리가 부족이라고 생각해서 혈연적 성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못하네요. 예, 그냥 쓸게요. <laughs> 혈연적 성격이라고 하지만 실제는 정치적 집단의 성격이에요. 예. 그래서 각 부가 이제 정치 집단인데 이때 전제 왕권이 되면서 아마 이제 정확한 건 아니지만 진흥왕에서 넘어가면서 이제 쭉 해가지고 행정적 성격 바뀌게 돼요. 행정적 성격. 그래서 전제 왕권이 강화됐던 요 시기는 행정적 성격이 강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의 정치 집단에서 의미는 없어졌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이제 부체제도하고 또 관련돼 있죠. 부체제도 해체 과정. 그래서 이거는 고구려보다는 상당히 좀 신라가 늦었죠. 요 과정들이 신라가 좀 사회 발전 순서가 낙후됐긴 했지만 부체론적 관점과 연결돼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1번과 2번 관련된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 광개토 대왕 신묘일주 기사는 제가 이제 저번 날 했으니까 넘어가고 테마 6번으로 넘어갈게요. 테마 6번. 예. 백제 중요 왕의 업적 부분을 넘어갈게요. 요것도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예, 요 부분도 성왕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죠. 예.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